어, 냉이가 싱싱하게 많이 잘 자랐습니다. 부들부들하고 좋습니다. 냉이 부침개를 맛있게 한번 부쳐 보겠습니다. 부침가루 두 컵입니다. 물 두 컵, 굵은 소금을 조금만 넣겠습니다. 한 티스푼 정도입니다. 계란 두 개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휘리릭 저어 보겠습니다. 이 정도 걸쭉하게 되었습니다. 냉이를 좀 썰어 보겠습니다. 음지에서 크는 냉이라서 부드럽고 엄청 많이 큽니다. 어, 반죽이 적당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대파 대신에 올봄에 벌써 부추가 이 정도로 많이 자랐습니다. 처음으로 어, 잘라와서 간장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음, 부추를 넣은 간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간장 일곱 스푼, 고춧가루 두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참깨 한 스푼. 맛있는 냉이 부침개와 부추 양념 간장을 완성했습니다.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부추 양념장을 얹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봄을 한 입 가득 먹는 것 같이 행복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봄날 되세요.